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삼십 장입니다. 앞장인 이십구 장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애굽왕 바로와 애굽의 멸망의 원인과 그 멸망의 처참한 상황 등에 대해 상세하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에스겔서 삼십 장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임할 것으로 예정된 악한 세력 애굽과 동맹을 맺고 동일한 죄악에 빠진 애굽의 동맹국들의 멸망과 애굽이 결정적인 타격을 입어 재기불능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유다 백성을 괴롭혔던 유다를 둘러싸고 있던 이방 일곱 나라들에게 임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이 에스겔의 예언 중에서 애굽뿐만 아니라 애굽의 우호적이었던 그 동맹국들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 징벌을 받아 파멸될 것과 애굽의 멸망과 함께 파멸에 이르게 될 애굽의 동맹국들과 애굽 백성들의 멸망에 대해 에스겔은 에스겔서 삼십 장에서 애가를 탄식조로 부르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에서는 애굽 동맹국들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유다 백성을 범죄케 한 애굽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것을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일이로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려질 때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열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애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애굽과 그 동맹국들의 칼이 임함으로 인해서 애굽과 그 동맹국들이 함께 파멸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칼이 임할 것이라는 것은 바벨론 군대의 침략을 뜻합니다. 또한 애굽과 함께 칼에 의해 파멸에 이르게 될 나라로 구스와 붓과 룻과 굽 등 네 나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애굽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에디오피아와 리비아 그리고 리디아와 누비아를 가리킵니다. 애굽이 심판을 당하게 된 것은 그들이 교만하고 선민 유다를 유혹하여 하나님을 배반하고 자기들을 의지하도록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애굽에 비하여 애굽과 함께 칼의 심판을 받을 것으로 지목된 네 나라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죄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인들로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 칼의 심판을 받아야 할 일차적인 원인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그것이 원인이라면 이 네 나라 외에 다른 모든 이방 나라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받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애굽과 함께 칼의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그들이 애굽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심판이 예정된 애굽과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네 나라는 모두 애굽의 동맹국들로서 애굽의 군대를 파견했을 뿐만 아니라 애굽을 지지하고 추종하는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비록 애굽과 같은 악을 행하지 않았다 해도 애굽과 같은 집단으로 여겨서 애굽과 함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악인의 동료가 되어 악인과 함께하며 그들이 앉는 자리에 앉고 악인과 그 운명을 함께하게 됩니다. 그들의 자리에 앉는 자는 악인과 그 운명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든지 악인과 같은 자리에 앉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의로운 길에 서고자 그들과 교우 여러분들의 자리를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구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설 자리, 앉을 자리, 누울 자리를 구별해야 합니다. 시편 일 편이 가르치는 말씀대로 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신다면 악인의 꾀와 죄인들의 길과 오만한 자리의 자리에 따르지도 서지도 앉지도 말아야 합니다. 구 절에 그날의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날은 애굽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여호와의 날을 가리킵니다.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애굽을 의지하며 아무런 염려 없이 지내던 구스에 애굽에 임했던 것과 같은 재앙이 임하여 구스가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인 것입니다. 말미에 이것이 오리도라는 말씀은 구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급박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본 구절에서 구스처럼 애굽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다는 표현을 통해 애굽 멸망을 더욱 확정적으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스 사람들에 대하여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구스 사람들은 애굽을 의지하여 자신들에게는 재앙이 닥치지 않을 것이라고 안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스, 다시 말해서 에디오피아는 애굽 남단에 위치했던 나라입니다. 따라서 구스는 강력한 애굽이 존재하는 이상 바벨론이 북아프리카를 침입한다 할지라도 큰 위협을 받지 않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셔서 애굽 전역이 바벨론 군대의 말발굽 아래 짓밟히게 된 이상 예전과 달리 큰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구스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성경에서 애굽은 세상을 뜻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믿고 의지하는 세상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영원할 것이고 세상을 믿고 사는 자신들도 안전하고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과 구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처럼 이 세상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애굽과 구스의 심판을 예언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해서도 심판을 예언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말씀대로 성취됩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믿고 의지하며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며 안심하는 사람들은 홀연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구스의 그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게 될 것입니다. 애굽의 멸망에 대한 일곱 개의 예언 중 네 번째 예언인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여 애굽 왕과 애굽 백성에 대해 내릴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해인 주전 오백팔십육 년 일월 칠일에 에스겔이 애굽과 관련하여 받은 예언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에서 팔은 힘과 능력, 권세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바로 왕의 팔을 꺾었다는 것은 애굽 왕의 힘과 권세를 꺾었다는 뜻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꺾으신 팔은 칼을 잡는 팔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왕의 힘과 권세를 결정적으로 꺾으셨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애굽 바로 왕의 팔을 꺾으셨는가 하면 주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 전투에서였습니다.
당시로서는 강대국이었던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왕 느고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근동의 패권을 두고 유프라테스 강 근원이라 할 수 있는 갈그미스에서 바벨론 왕과 전투를 벌였는데, 이 전투에서 애굽 왕 느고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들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역사에서 갈그미스 전투는 중요한 전쟁이었습니다. 이때로부터 근동의 패권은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바벨론으로 넘어가게 되었고, 애굽은 점차 그 힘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애굽 바로 왕은 칼을 든 팔을 상하여 마치 이빨 빠진 호랑이처럼 되고 만 것입니다. 이 모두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하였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면서 선민 유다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 애굽을 의지하게 함으로써 결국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징계에 처하게 되는 원인을 제공한 애굽을 멸하기 위하여 그의 팔을 꺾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꺾어 그 세력을 무력화시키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가 애굽을 더 이상 의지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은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애굽과 바벨론의 엇갈린 운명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애굽과 바벨론이 이처럼 대조되는 결과에 이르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일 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 자신을 칭하시는 내가라는 말이 무려 열 번이나 반복되는데, 이것은 애굽의 몰락과 바벨론의 흥왕을 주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애굽이 몰락하고 바벨론이 역사의 무대에서 강성하게 된 것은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강권적인 섭리의 결과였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애굽은 번영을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애굽은 전통적인 강대국이었고 나일강을 중심으로 일찍부터 문명을 발달시켜 왔습니다. 또 외세의 침략도 거의 받지 않았습니다.
그에 반해 바벨론은 앗수르 동편의 변방에 위치한 작은 나라로서 앗수르의 간섭과 영향 아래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바벨론이 번영을 누리며 근동 전체를 호령하는 신흥 강국이 된다는 것은 쉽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가나 개인의 번영과 쇠락을 처한 환경이나 능력에 의해 결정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환경이나 능력이 국가나 개인의 흥왕과 쇠락을 결정하는 요인이라면 애굽이 멸망하고 바벨론이 흥왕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그야말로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애굽은 쇠락하고 바벨론은 흥왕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본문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드릴 것이라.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환경이나 능력을 초월하여 애굽은 몰락하고 바벨론이 흥왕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실을 강조하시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이는 단지 애굽과 바벨론과 같은 나라만이 아니라 한 개인의 흥망성쇠 역시도 개인이나 환경, 능력 그 여부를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결정된다는 것을 각인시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아는 우리는 우리의 삶을 높이실 수 있으며 낮추실 수도 있는 주권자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서 자신이 처한 위치가 낮은 자리라면 왜 내려가게 하셨는지를 헤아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 높은 자리에 우리가 서 있다면 그로 인해 교만하지 말고 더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이 복되며 만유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 영원히 존귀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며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진실로 기뻐하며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악을 버리고 정직히 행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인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서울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팔을 붙들어 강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어 영원토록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교회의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 다시 세워지는 우리 서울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국가 경제와 또 위정자들의 바른 정치를 위해서 복음화된 통일조국을 위해서 원로 목사님의 강건하심과 우리 성도들의 평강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몸 되신 교회를 세우시고 큰 환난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또다시 완전한 회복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서울교회가 다시 세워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뚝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더 큰 영광을 받으시고 부흥을 이루어 주시어서 우리 주님 오시기 멀지 않은 이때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잠잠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완전한 종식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거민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로 이 일로 인하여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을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받들어서 잘 다스리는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경제를 지켜주시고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국민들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의 오늘의 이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이 나라의 위정자들 바른 정치에서 헐벗고 굶주린 가운데 있는 우리 겨레를 살리는 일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어려움 가운데 헐벗고 굶주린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북한 우리 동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복음화된 통일 조국 이루어 주시어서 남과 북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더욱 강건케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원하옵기는 오는 주일에 주님 몸 되신 교회에 나오셔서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목사님 되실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저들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강건하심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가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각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